우리가 행복이라는 건 무엇이냐? 그 행복한 삶이 우리의 최고가 추구하는 어떤 그런 건데 그것이 뭐냐? 자, 시작하기 전에 뭐죠? 좋아요, 구독, 빨간색입니다. 눌러주세요. 오늘은 고사성어 제이 탄입니다. 이 탄인데 여러분들 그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굴까요? 행복한 사람 여러 가지 있겠죠. 우리가 다 행복하고 싶지 불행하고 싶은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 제가 생각할 때 행복, 행복이라는 것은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또 그걸 통해서 먹고 살고 또 약간 풍족하고 저희 이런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많이 얘기를 하죠. 하는데 저 역시 행복하고 싶고요. 뭐 누구든지 행복을 추구합니다. 추구하는데 고사성어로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생생지락이란 말이죠. 생생지락. 우리가 이제 날생 날생. 우리가 이제 뭐 생일할 때 그 생자죠. 그 다음에 갈지 즐거울 락, 어? 생생지락. 또 이게 그 지금 우리가 그 싱싱하다, 뭐 쌩쌩하다, 뭐 생그럽다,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좀 이렇게 그 역동감을 느끼게 되죠. 그 거기 어원 자체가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고사성어에 고사성어에 생생지락을 놓고 여러분들을 같이 좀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생생지락이라는 단어는 사서삼경이라고 하는데 사서삼경의 서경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서경. 어, 갑자기 그러지나요? 사서삼경이니까 이렇게 어, 이게 머리가 갑자기 복잡해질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럼 사서, 이번 기회에 사서삼경이 뭔가도 한번 우리 상식을 넓히는 차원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죠. 우리가 사서삼경 그런단 말이에요. 사서삼경. 참 얘기 많이 들었죠. 많이 들었는데 사서삼경이 어떤 것인가 보면은 우리 이제 그 유교 공자가, 공자 맹자가 주도하는 그 유교의 어떤 경전이죠. 경전인데 우리가 사서 하면은 우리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뭐죠? 논어, 맹자, 대학, 중용. 요게 이제 사서라고 합니다. 사서, 사서. 우리 삼경이라는 또 얘기가 있죠. 삼경, 삼경. 삼경이 뭘까요? 삼경. 우리가 그 상적으로 또 알아둘 필요가 있죠. 시경, 서경, 어, 역경 그러죠. 우리가 이제 주역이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은 역경을 이제 그래서 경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삼경이라고 그래서 삼경. 그래서 시경은 중국의 가장 오래된 시가, 시나 노래를 모아둔 그 어떤 집, 어, 책이 되는 거고, 우리 서경은 지도자야, 그러니까 제왕들의 어떤 정치 철학, 정치 통치학을 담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역은 우주의 논리, <laughs> 우주의 논리를 또 이렇게 쫙 풀어서 이렇게 주역, 우리가 서, 역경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하는데, 어, 이렇게 주로 이제 사서 삼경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얘기하는, 어, 생생지락은 사실 그 중에 서경에서 나옵니다. 서경에서 제왕, 임금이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는 게 가장 좋을 것인가, 그 덕목을 얘기하는 거예요. 덕목을 하는데, 생생지락은 그 우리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종대왕 임금 있죠. 세종대왕 임금이 생생지락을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본인의 정치 철학 중에 생생지락. 세종대왕의 그 정치 덕목은 세 가지로 얘기하면, 우선 국경이 안정되어야 했다. 뭐 여진족이니 뭐 오랑캐니 막 쳐들어오면 안 된다 이죠. 그러면 국민들이 살 수 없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안정된 직업, 백성들이 안정된 직업을 갖고 있어야 되겠다. 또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는 그 어떤 형제지간에 형제지간에 자유롭게 만나고 좀 더 화목하게 살 수 있는 이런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덕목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정말 이게 많은 그 의전회의 할 때마다 생생지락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강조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사회에서 보면은 정말 취업이 어렵잖아요. 취업도 어렵고 또 취업을 해서도 얼마 못 가고, 못 가서 잘리기도 하고, <laughs> 잘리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어, 십오 년간을 직장생활을 봤어요. 어, 피라밋 구조에서 치열하게 서바이벌 게임도 해봤고, 또 십오 년을 지나서 이십 년 동안을 자기 홀로서기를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달려왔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정말 직장생활이 피곤하잖아요. 왜 피곤하냐면은 직장이라는 것은 어떤 일정한 규정, 룰에 있어요. 목표가 있고, 너는, 어, 이걸 해야 돼. 이걸 해서 언제까지 성과를 내야 돼. 연말에 성과가 안 되면 너 뭐 인사 못 가. 아니면 또 뭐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이 뭐 잘려. 뭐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좀 이렇게 그 타인으로부터 자기가 받아서 해야 되는 어떤 그 업무의 수행을 하는 곳이 사실 직장입니다. 직장. 직장인데 뭐 그 속에서도 자기가 즐거움도 찾, 찾을 수가 있겠죠. 이, 이, 있고, 또 하나는 자기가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어, 직장을 또 나와서 자기의 또 본업을 찾는다, 자기의 어떤 업을 찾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업을 할 때 정말 자기가 먹고 살기, 그 업을 통해서 먹고 살기도 하고, 또 그 일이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일을 찾는다는 것이 쉬운 건 아니겠죠. 아닌데 그래도 그런 것을 자꾸 생각하고 한 사람들은 그 일을 분명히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어, 십오 년간, 이십 년 홀로서기 하는 중에서 제가 코리나 교육이라는 회사를 어, 십오 년을 지금 현재 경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최근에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분명히 저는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 드는 것이 뭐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요.
만약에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않았다면은 굉장히 어렵죠. 어려, 어려운데, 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생생 어떤 일을 통해서 먹고 살고, 어, 먹고 살고 그걸 통해서 즐거움을 갖는 거, 어, 생생지락이죠. 그래서, 어, 그 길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어렵게 이 자리를 토대를 닦고 왔지만 앞으로도 이것을 계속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마음의 근원이 됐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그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그런 일이 뭘까? 자, 우리가 취업을 하는 사람들도 이제 그런 게 있죠. 우선 취업이 어려우니까 우선 붙고 보자. <laughs> 자, 뽑아, 면접 볼 때 뽑아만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뭐, 그러지만 이게 막상 또 회사를 딱 들어가 보니까는, 아, 이게 뭐 자기하고 굉장히 맞지도 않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에요. 어? 자기가 할, 업무 능력이 올라가야 되는데 업무 능력이 올라가지 않아. 밤을 새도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쉽게 어떤 직장에 대한 어떤 회의감도 생기고, 또 직장을 그 중간에 일 년을 못 가서 또 회사를 나와야 되는 이런 상황도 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어렵게 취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 우선은 이제 뭐 우선 어 참 그 취업이 어렵기 때문에 어떤 자기가 맞는 길을 잘 찾아서 한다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마구잡이로 가는 것도 연습 해볼 수도 있겠지만 그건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이제 기업 구조도 옛날 같지 않고 지금 이제 뭐 사 차 산업혁명도 있고 자꾸 일자리는 접어, 접어, 이 좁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어? 또 인, 은퇴후를, 은퇴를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 순간에 지금 이게 직장에서 몰래 유튜브를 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 집에서 이미, 어, 퇴직을 해서 집에 있으면서 야, 내가 앞으로 뭐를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그, 이 장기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누구도 이 방법은 이렇게 살면 돼 라고 정답이 없어요. 정답은 하나라고 그러잖아요. 다만 해답은 많아요. 해법은 많아요. 해답은 여러 개, 답이 여러 개입니다. 그래서, 어, 저의 얘기도 들어보고 다른 사람들의 얘기 들어보고 이 얘기도 들어보고 공부를 해야 돼요. 자기 자신의 공부를 해서 자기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기가 정리를 하는데 그것이 결국은 뭐냐, 자기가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일인데 이것이 뭘까? 또 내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 다음에 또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일이 뭘까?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우리가 취미와 직업은 분명히 다른 세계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일, 우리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아, 이거니까 취미였다 이지. 어? 취미였다. 근데 그것이 생업으로 연결이 되는 것은 취미로서 끝나는 거죠. 어, 끝나지만 그 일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수익도 창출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이 세상에 어떤 기여가 될 수 있고 또 자기 가정에도 또 행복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은 그건 하나의 직업의 세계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취미와 직업은 전혀 다르다. 좋아하는 일이지만 분명히 다른 세계다 라는 것이 어떤 정의가 될 것 같고요. 제이 탄, 이 탄으로 생생지락. 생업을 통해서 먹고 살고 그걸 통해서 즐거움이 있다. 인간이 추구하는 최고의 행복이다 라는 것을 했습니다.